안녕하세요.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오늘은 가벼운 재료로 간단하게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는 밥반찬을 만들어 볼게요. 청양고추는 잘게 송송 다져주세요. 팽이버섯도 잘게 썰어주세요. 진간장, 참기름, 알룰로스, 고춧가루, 다진 마늘, 분량의 재료들은 한 곳에 담아 잘 섞어주세요. 예열팬에 기름을 둘러준 뒤 청양고추 모두 넣어 센 불에서 살짝 볶아요. 고추향이 올라오면 팽이버섯 넣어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. 팬바닥에 양념장을 추가해 함께 볶아요. 추가로 물 2큰술 넣어준 뒤 센 불에서 졸이듯 볶아내면 완성! 순두부는 입구컷 뚝 잘라내고 뒷면 양쪽을 가위로 살짝 잘라내어 접시에 순풍 순두부 올려주세요. 먹기 좋게 뚝뚝뚝 잘라낸 뒤 볶은 팽이버섯 듬뿍 올려주세요. 쪽파 솔솔, 참기름 통깨 솔솔로 마무리해주세요. 부들부들 쫄깃쫄깃 밥 반찬으로 먹기 좋은 팽이버섯 순두부 양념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